자, 일 학년 여러분, 어떻게 첫 번째 시간 잘 들으셨어요? 아, 그래도 여러분들이 온라인 개학을 시작하고 조금 처음엔 어려웠겠지만 그래도 하루하루 지나면서 적응을 해가리라고 생각을 하고 아마 선생님 수업을 듣는 시간대쯤에는 많이 적응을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아무튼 일 교시 과제 선생님이 잘 확인했다 라고 생각하고 두 번째 수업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어, 여러분 두 번째 시간부터는 일 교시는 워밍업이었어요. 선생님 여러분들이 과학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조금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가졌고, 이제 두 번째 시간부터는 교과서로 실제 일 학년에서 배운 과학 내용을 배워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배우는 내용이라서 선생님이 아주 가볍게 그리고 내용이 많지 않게 준비했으니까요. 한번 중학교 과학은 어떤 거지? 라고 생각하고 수업을 잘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제목을 보시면 어, 지구계와 지권의 층상구조라는 단원에서 오늘 배울 내용은 바로 뭐냐면 지구계라는 내용입니다. 지구계. 선생님 옆에다 영어로 시스템이라고 적어놨죠? 자, 요 말이 과연 무슨 뜻인가? 이번 시간을 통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합시다, 여러분. 자, 오늘의 힌트예요. 지구계입니다. 지구를 배우겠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리고 옆에 시스템이라는 용어가 써 있는데 어, 시스템 하면 요즘 선생님이 가장 많이 떠오르는 건 이거예요. 시스템 에어컨. 이런 얘기 많이 들어봤죠, 그렇죠? 선생님도 비록 태백에서 지금 아주 오랜 기간 살고 있지만 이제 태백도 에어컨이 필요한 시기가 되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 아직까지 집에 에어컨이 없거든요. 근데 이제 에어컨을 올해는 한번 사볼까 하고 알아보러 다녔더니 대부분 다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란 말을 붙여놨어요. 근데 여러분들 시스템이 무슨 말인지 아직 명확하게 모르지만 왠지 시스템 에어컨 들으면 어 뭔가 잘 작동하는 에어컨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죠? 사실 생각해보면 우리가 이렇게 정확하게 알지 못하지만 그냥 자연스럽게 쓰는 용어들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되는데, 어찌됐건 시스템이라는 용어는 우리가 낯선 용어가 아닙니다. 분명히 에어컨 같은 거 구입할 때 시스템 에어컨이라는 용어를 광고 같은 데서 많이 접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얘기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자동화 시스템. 어? 자동화? 뭔가 자동으로 되는 것 같긴 한데 뒤에 시스템이란 용어가 붙었거든요. 잘 생각해보면 시스템이란 말을 우리가 많이 쓰고 있기는 하지만 정확하게 무슨 뜻인지는 아주 정확하게는 잘 모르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오늘 수업을 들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연구실, 무인, 사람이 없다는 얘기죠. 사람이 없는 자동화 시스템이다. 어? 자동화까지는 뭔가 자동적으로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시스템이다? 과연 무슨 말일까요? 그렇죠? 그래서 이 시스템이란 용어를 오늘 이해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지구계라는 용어도 자연스럽게 이해할 수 있는 상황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이 계라는 말은 분명히 시스템이란 말은 우리가 낯선 말, 그리고 완전 과학적인 용어는 아니에요. 근데 이거를 우리가 과학에서 사용을 할 때는 다음과 같은 내용으로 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의미의 뜻이라는 얘기죠. 다양한 요소로 이루어진 전체 안에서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구성 요소의 모임. 캬, 어때요? 어렵죠? 그쵸? 그래서 우리가 이런 용어를 처음에 그냥 이해하기 전에 이것들을 우리 일상생활이나 주변에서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비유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쉽게 받아들인 후에 이 개념을 이해하는 방식으로 한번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여러분들이 과학 제일 첫 시간에 배워야 될 내용은 뭐라고요? 네, 바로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시스템을 한국말로 뭐라고 얘기하냐면 계라고 얘기합니다. 계. 멍멍이 아니고 여이의 계입니다. 여이의 계. 자, 그러면 이 말이 뭔지 한번 우리가 예를 통해서 한번 알아가 보도록 해요. 선생님이 준비한 계는 뭐냐면 바로 우리 교실이에요. 지금 보는 사진은 여러분들 상장중학교 선배님들의 사진입니다. 선생님은 교실도 뭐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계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계. 바로 무슨 얘기냐면 아까 방금 전에 봤던 정의에서 가장 핵심 단어들을 꼽았어요. 그랬더니 몇 개를 꼽을 수 있냐면 세 개를 꼽을 수 있습니다. 다양한 요소가 어디에서? 전체 안에서, 어떤 전체 구성원 안에서 서로 상호작용을 한다. 방금 전에 봤던 용어를 보실까요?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다를 선생님이 네 가지의 단어 상호작용으로 용어를 바꿨어요. 그래서 우리가 시스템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총 세 가지의 의미를 알아야 됩니다. 다양한 요소, 어, 여러 요소가 있구나. 그게 어떤 전체 안에서 서로 주고받는 거죠. 상호작용을 한다. 그쵸? 그걸 가지고 우리가 시스템이라고 하는데, 왜 그러면 교실도 우리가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느냐? 자, 다양한 요소를 교실에서는 누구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선생님이나 친구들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친구들 로봇처럼 모두 똑같지 않죠? 그림을 잘 그리는 친구, 축구를 잘하는 친구, 공부를 잘하는 친구, 노래를 잘하는 친구 등등 엄청나게 다양해요. 이 다양한 친구들이 한 교실에서 만나서 어디에서 서로 상호작용을 하냐면 교실 속에서 상호작용을 합니다. 상호작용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중학교에 입학했죠? 그리고 새로운 친구들을 만날 거예요. 그때 아, 너는 어떻니? 나는 어떠니? 이렇게 사귀어가는 과정도 상호작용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선생님이 이렇게 여러분에게 무엇인가를 알려주면 여러분들이 아, 그렇구나 라고 이해하는 것도 상호작용이라고 우리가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시스템의 정의에 의하면 선생님이나 친구들이 어디에서? 교실에 모여서 또는 학교에 모여서 서로 상호작용하고 있는 이 상황도 뭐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시스템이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이런 일상적인 얘기들 말고 요 시스템이란 얘기를 과학으로 조금 가져왔을 때 초등학교 때 여러분들 배웠던 왼쪽에 있는 그림 보이세요? 자연 안에서 서로 먹히고 먹히면서 계속 계속 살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 것을 우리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생태계라고 얘기했습니다. 생태계. 우리도 생태계의 구성원 중에 하나겠죠? 그리고 아마 이런 용어를 처음 들어본, 아무리 우리가 초등학교에서 중학교로 올라왔다 그래도 태양계라는 얘기를 처음 들어본 친구는 없을 것이라고 선생님이 조심스럽게 한번 예상을 해볼게요. 태양계, 우리 태양을 중심으로 돌고 있는 행성들을 이야기하는 거죠. 여기도 자세히 들여다보면 태양 뒤에다가 뭐라고 붙여놨냐면 계라는 용어를 붙여놨어요. 그 의미는 뭐냐면 태양 주변으로 행성들이 돌고 있는 시스템이라는 얘기죠. 그렇죠? 다른 말로 얘기하면 태양하고 행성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서로 뭐 하고 있다? 상호작용을 하고 있다. 어? 태양하고 행성이 어떻게 상호작용을 하고 있지? 상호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구체적인 내용들은 우리가 중학교에서 학년이 올라가면 아, 일 학년 때 선생님이 얘기했던 그 상호작용이 그거였구나 라고 이해할 수 있는 순간이 올 거예요. 자, 생태계도 마찬가지로 서로 상호작용하는 거 맞죠? 그렇죠? 식물이 자라나서 또 식물을 동물이 먹고 그 동물을 더, 더 상위 개념의 동물이 먹으면서 자연이 계속 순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가 계라고 얘기를 합니다. 계가 좀 느낌이 오세요? 어떤 개념인지? 자, 그러면 우리 지금 지구를 생각했을 때 여러분들 지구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하, 지구 위에 뭐가 있을까요? 진짜 많이 있습니다. 지구 위에. 그쵸? 정말 수천 수백만 가지의 다양한 것들이 지구 위에 살고 있어요. 근데 그거를 우리가 큰 덩어리로 묶어서 지구계라고 이번 시간에 한번 학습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그걸 좀 묶어보면 지구계 같은 경우는 총 몇 가지로 묶을 수 있냐면 네 가지로 묶을 수 있습니다. 네 가지로. 그래서 지구 속에 있는 우리가 시스템을 이루고 있는 구성 요소는 총 네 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 왼쪽부터 보시면 기권이라는 게 있죠. 다른 말로 얘기하면 공기입니다. 공기. 그 다음에 수권은 뭘까요? 네, 물이 이루고 있는 것을 우리가 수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권은 우리가 딛고 서 있는 이 땅, 그리고 거기에서 수권, 기권, 그 다음에 지권에서 살고 있는 생물권. 왜냐면 생물은 땅에도 살고 하늘에도 살고 물속에도 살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들을 다 모아서 우리가 생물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지구 바깥과 서로 상호작용을 하고 있는 것을 마지막으로 우리가 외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얘기, 우리 지구를 이루고 있는 시스템, 지권, 수권, 기권, 생물권이 지구 안에서 서로 상호작용하고 있고, 그리고 이 지구는 또 지구 혼자만 존재하는 게 아니라 지구 밖에 우주와 서로 상호작용을 하고 있다. 다른 말로 얘기하면 외권과 상호작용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 그럼 이제 마지막 얼마 안 남았어요. 시간 생각보다 굉장히 빨리 가죠, 여러분. 자, 이 지구를 이, 이 구성하는 각각의 구성 요소가 어떻게 상호, 상호작용하는지를 지금부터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지금 살펴볼 내용은 뭐냐면 물이에요, 물. 물이 어떻게 기권하고 수권하고 지권에서 계속 상호작용을 하고 있는가에 대한 그림인데 뭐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 자, 바다나 강에서 물이 증발하죠? 그럼 그 증발한 물은 어디로 올라갈까요? 네, 기권으로 올라갑니다. 기권. 그래서 기권에서 물이 많아져서 뭉치게 되면 구름이 되고, 구름이 된 물은 다시 땅하고 바다로 물이 흘러내리게 되겠죠. 그래서 다시 물이 흘러내려서 땅을 쓸고 지나가고 바다에 모인 물이 다시 증발하고, 이 기권과 지권과 수권의 물은 계속해서 끊임없이 순환을 하고 있어요. 어디 하나가 만약에 멈춰버린다면 지구는 지금과 같은 환경을 유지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우리가 친구랑 나랑 대화를 주고받는 것처럼 얘네들은, 물은 그쵸? 기권하고 수권하고 지권에서 계속 다양한 형태로 왔다 갔다 하면서 상호작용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해가 가시나요? 물은 어디에 있다고요? 세 개의 권에 다 있습니다. 어, 그럼 선생님 생물권은요? 당연히 생물권에도 있죠. 여러분들 우리 몸을 이루고 있는 것 중에 가장 많은 게 뭐라고 알고 있어요? 물입니다. 물. 칠십 퍼센트 정도가 물이죠. 네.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물도 마시고 우리 물이 땅으로도 가고 우리 물이 바다로도 가고 공기로도 가고 계속해서 돌고 있습니다. 결국은 지구를 이루고 있는 네 개의 구성 요소 뭐였죠? 네, 수권, 물, 그 다음에 지권, 땅, 기권, 공기, 그리고 마지막 생물권, 우리들 같은 생물들이 다 물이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순환을 하고 있다. 다른 말로 얘기하면 상호작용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이해가 좀 가시나요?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오늘 여기까지 아우 별거 아니었어요. 딱 하나 배웠어요. 뭐 배웠어요? 지구계 배웠습니다. 지구계. 지구는 여러 구성 요소들이 서로 상호작용 있다, 상호작용하고 있다. 이렇게 기억하면 되고, 어, 선생님이 이제 오늘 시간 여러분들이 잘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제 과제를 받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몇 학년? 예, 여러분들이 일 학년입니다. 일 학년. 그리고 아직까지 이 우리 온라인 수업도 물론 익숙치 않고 아직 컴퓨터에도 익숙치 않은 친구들도 많을 거예요. 그래서 이번 시간 과제를 내는 방법을 선생님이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자, 선생님은 뭐라 그랬냐면 첫 번째 시간에 최희선 과학 선생님은 구글 클래스룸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온라인 수업도 하고 온라인 수업이 끝나면 뭐 한다 그랬어요?
과학 수업도 구글 클래스룸에서 여러분들에게 소통을 하는 그런 공간으로 사용을 한다 그랬죠? 그래서 과제를 어디다 제출해 주시면 되냐면 구글 클래스룸에 제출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반에 들어가면 저기 보이시는 것처럼 과제들이 보일 겁니다. 뭘 찾아야 될까요? 과학을 찾으셔야 되겠죠? 그리고 과학에서 오늘 여러분들이 수업을 듣는 몇 월 며칠 몇 교시 과학을 찾아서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올려놓은 과제가 보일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은 항상 어디를 클릭하셔야 되냐면 밑에 있는 과제 보기를 클릭하시면 돼요. 그래서 과제 보기를 클릭하면 여러분들 오늘 선생님이 적어놓은 내용하고 영상 등이 보일 거예요. 근데 이번 시간에는, 바로 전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휴대폰으로 사진을 찍어서 사진을 선생님한테 제출했죠? 근데 이번 두 번째 시간의 과제는 선생님이 여러분들 개개인한테 한 문서로 이렇게 보내줬어요. 지금 보는 것처럼 내 과제에 이미 문서가 들어있습니다. 이거 누가 보내준 거예요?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보내준 겁니다. 그래서 선-, 여러분들은 저기에 있는 문서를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보내준 문서가 보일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에다가 어렵지 않아요. 마우스로 저기 있는 칸에 가서 여러분들 학번 기억하죠? 학번 쓰시고 이름 쓰시고 밑에 과제에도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작성할 수 있게 선생님이 칸을 만들어 놨어요. 그러면 거기 있는 오늘 배웠던 내용을 바탕으로 칸을 잘 작성을 해가지고 여기 오른쪽 위에 있는 제출 버튼을 누르시면 선생님에게 과제, 선생님 여러분에게 보냈던 과제가 다시 선생님에게로 돌아오게 됩니다. 어때요? 하실 수 있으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부터 두 번째 과제를 잘 완성하시고 구글 클래스룸으로 선생님에게 제출을 해주세요. 당연히 과제는 언제까지 제출하는 거예요? 오늘 과제 안 어려워요? 별로 안 어렵습니다. 이번 시간 끝나기 전까지 빈칸을 잘 채우셔가지고 선생님에게 제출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비밀글에 선생님에게 아, 선생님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아니면 다음부터 조금 설명을 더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니요, 선생님 오늘 잘 배웠습니다. 등등의 이야기들을 꼭 비밀 댓글로 달아주시면 선생님이 뭐 하고 있다고요? 수업 시간 내내 여러분들의 과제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아, 이 부분은 잘했어 우리 친구들 라고 이렇게 댓글을 달아줄 거예요. 자, 잘 이해 가셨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오늘 과학 첫 시간이었어요. 뭐 배웠어요? 지구계 배웠습니다. 지구계에 관한 과제를 열심히 하셔가지고 선생님에게 제출해 주세요.